안녕하세요. 복지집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복지정책을 비롯해서 연나이, 만 나이, 세는 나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나이가 함께 사용되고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입학 연령은 연나이 팔 세이고 기초연금은 만 나이 육십오 세 이상, 문화누리카드는 세는 나이 육 세 이상 등 정확히 구별하실 수 있으신가요? 방식이 달라서 헷갈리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. 하지만 내년에는 해가 바뀌어도 한 살을 더 먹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부터 법적으로 만 나이가 도입되기 때문입니다. 만 나이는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나이로 이번 십이월 팔일에 민법과 행정기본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내년 유월부터 민법하고 행정 분야는 만 나이로 통일되는데요. 태어나면 영 살부터 시작해서 일 년이 지난 생일에 한 살씩 늘어나는 나이 계산 방법입니다. 현재 연 나이로 되어 있는 법들은 연구 용역과 국민 의견을 더 수렴하고 점차 만 나이로 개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연나이 만 나이로 복잡하게 나이를 계산하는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을 줄이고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더 괜찮다는 의견입니다. 한 번에 모든 걸 다 바꾸기에도 무리가 있어서 앞으로 정부에서도 대대적으로 만 나이 사용을 적극 홍보할 것이라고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